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비봉리 공룡알 화석 산지. 경남, 부산, 경기, 전남 곳곳에서 공룡알 화석이 발견되었다. 그중 공룡알이 가장 많이 발견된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천연기념물이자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보성 비봉리 공룡알 화석산지이다. 보성군 득량면 비봉리 선소마을에서 북동쪽으로 약 3km 해안에 걸쳐 분포하고 있는 보성 비봉리 공룡알 화석산지는 1억 년 전 중생대 백악기 퇴적층에 수많은 공룡알 둥지 형태를 간직하고 있는데 1.6m에 달하는 공룡의 둥지 17여 개와 1,501여 개의 공룡알, 뼈 등이 발견돼 기네스북에서 세계 최고의 공통 집단 화석지로 인정을 받았다. 보성 비봉리 공룡알 화석 산지에는 하나의 둥지에서 최소 6개에서 30여 개의 공룡알을 품은 공룡알 둥지와 100여 개의 공룡알 화석, 수백 개의 알 파편들이 발견되었는데 이 중 10여 개의 공룡알 둥지는 보존 상태가 거의 완벽하다. 그중엔 공룡알 껍질이 두께 1.5에서 2.5mm의 8겹으로 겹쳐 나타나는 특이한 공룡알 둥지도 있는데 공룡알 내부에서는 공룡 태아의 골격 구조가 발견되지 않아 알이 부화된 후에 화석이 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보성 비봉리 공룡알 화석 산지는 공룡의 부화 습성과 산란지의 환경을 밝힐 수 있는 세계적인 학술 자료 가치로 평가되고 있다.